네, 맞다. 고해 안 했다.
아,
아, 미친.
아, 고해 안 했다. 나부터 할게.
오케이.
어찌합니까?
지렸다.
어떻게 할까요? 감히 제가 감히 그녀를 사랑합니다.
아, 음.
건영.
나조차도 모르게
병신.
너 살아도
어우, 쪽팔려.
나 진짜 소름 돋았어 방금은.
겁니다.
너야.
뭔데? 나 이 부분 모르는데? 오케이, 오케이.
사랑의 빛난도
몰라?
나 몰라. 나 하이라이트밖에 몰라.
그래.
모두 다 알지만 그게 두렵지만 사랑합니다.
어, 잠깐만. 타임. 허이. 헤이, 타임. 좆됐다. 어, 어. 어디에 있나요?
마이크 먹지 마!
내 기정말 들리시나요?
마이크 먹지 마!
아, 왜? 가요 제 사랑을 알고 계신가요?
건이!
다 같이!
용서해 주세요.
어, 씨.
주신다면
저 받을게요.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. Know what I mean, sweetie, honey, know what I mean, really, honey, know what I mean.
어우, 뒤지겠네, 씨.
건이
뭐야?
이모 여기 시간 빼주세요.
어디에 있나요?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?
우와.
그런 피 흘리는 가엾은 감정 조절.
<laughs> 지랄.
아, 눈물, 눈물 막는 중.
애플런!
용서해 주세요. 벌하신다면 저 받을게요. 허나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주소서.
이 새끼 갑자기 중간에서 열심히 부르네. 쌍놈 새끼. <laughs> 우리 개지랄하는데 지 혼자 제대로 하네.
아,
뒤에 있나요?
다 같이!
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? 그런 피 흘리는 가엾은 제 사랑을 알고 계시나요?
우! 어디에 있나요? 제 얘기 정말 들리시나요? 그런 피 흘리는
가사를 다 틀려요 그냥.
그 하나만 허락.
몰라요.